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일 아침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6월달도 다 갔네요. 언제든지 아슬아슬 조마조마 위태위태하게 세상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나라가 세진께 법도 세 개 있겠죠. 언어도 세 개가 있겠죠. 그리고 문화도 세 개가 있고 사람도 세 종류의 사람으로 분류할 수가 있죠. 요즘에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시더스가 살아나느냐, 회생하느냐, 회생하지 못하느냐. 또 시스템 코리아는 다 파산됐고 해산되지 않았냐. 이제 뭐 그런 얘기 그만둬라. 남아있는 재산이 빨리 이렇게 좀 나눠줬으면 좋겠다. 그럼 희망사항이죠. 근데 그게 가능한가요? 제가 왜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은 틀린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살아있어요. 그래서 세상에는 죽음은 끝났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아니에요. 생로병사를 해결하는 것은 부활이에요. 날생자, 늙을 놀자, 병병자 때가 죽을 서자를 쓰는 거예요. 사람이 태어나서 영원히 살도록 그냥 두지 뭐 때문에 늙어서 죽지 않으면 병들어서 죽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생로병사를 두고 정말로 진지하게 생각하는 분이 바로 고타마 싯다르타 석가모니가 아니었는가. 그에 앞서서 또 한번 본다면 뭐 진시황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도 그걸 노래했고, 거의 인간이 좀 뭔가를 사색할 줄 아는 사람들은 그걸 다 질문했어요. 그러나 답을 내질 못했는데 거기에 답을 갖다가 제시하신 분이 바로 고타마 싯다르타란 말이에요. 뭐라고? 하시야소래. 어찌하자 어느 때인지 모르나 어느 때인가 야소가 오면은 내가 깨달은 도는 기름 없는 등과 같다. 이런 말을 하고 끝났어요. 야소, 아비야자, 되살아날 소자, 생로병사, 죽음의 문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다. 어떻게? 죽지 않는 영생의 몸으로. 그걸 보고 부활. 야소는 곧 부활이에요. 그런 의미를 아시나요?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느냐? 시스템 코리아 부활합니다.
왜? 이제는 주님 오실 때까지 무너지지 않는 하늘이 듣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담아내는 선교적 기업, 산업을 일으켜 세우는 산업 선교를 모델적인 선교적 기업으로 산업을 일으키는 모델 기업으로 다 시스템 코리아가 다시 태어나는데, 그 다시 태어난 부활의 시스템 코리아는 이름을 제가 슈템코라고 지은 거예요. 그래야지 아, 이게 슈템 코리아가 부활했구나, 모든 사람이 알게 하려면은 이름을 슈템코라고 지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름을 요약을 했어요. 그리고 실체가 없고 모임 자체였던 시더스 그룹은 뭐 16개 법인체라든가 이런 것. 그런 시더스 그룹이라고 하는 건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회생을 해야 돼요. 회생하는 방법이 뭐냐? 시더스 그룹에 소속됐던 준조합원들 생기를 불어넣어야 돼요. 어떻게? 에스겔서 37장 1절로부터 11절에 나오는 것처럼 정말 에스겔을 불러가지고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 같고 심이 말라있는 영혼들을 향해서 말씀을 대언하라 그래요. 에스겔아, 네, 이 뼈들이 살겠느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이 살리고자 하면 살 거고 안 살리면 못 삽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 너는 대언하라 그래. 말씀을 대한 게 뼈가 우두둑 우두둑하고 뼈가 모이고 심줄이 생기고 가죽옷을 덮이고, 그러나 그 안에 생기가 아직은 없더라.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 들어와라. 태어나고 나니까 심이 말랐고 심이 많던 마른 뼈들 다 일어나 큰 군대가 되더라. 시더들에게, 시더 이러면 뜻이 의인, 의인은 그래놓고 시편 92편 12절로 15절에 나와 있는 걸 따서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해 나가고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라. 이게 어떻게 보면 정확한 메시지예요. 그런데 이런 거를 순발력 있게 탁 말씀을 탁탁 받아채가지고 그때그때 적용하려고 했던 이상은 안수집사. 그 사람은 한계가 있었던 거예요. 이와 같은 걸 알고 그가 세계를 선교할 수 있는 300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참 세상에 가장 거룩한 백성, 위대한 백성으로 세워가는 제사장 나라로 세워서 세계를 주도해보겠다, 이 마음과 꿈은 틀린 게 아니었어요. 그건 하나님이 준 거예요. 그러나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훈련된 목회자나 선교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안에 들어왔던 70%의 크리스찬들, 그 속에 3명에 가까운 주의 종들과 선교사들과 전도사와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이런 분들 속에 실제 이걸 담아낼 수 있는 이러한 훈련된 분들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시스템 코리아는 PD수첩을 맡고 서야지 맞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는 그들에게 생기를 불어넣듯이 순수한 시더스 그룹의 준조합원들에게 그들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가난과 질병과 의식주 문제에 다 묶여갖고, 그런데 또 크리스찬이라는 이유로, 목회자라는 이유로 이런 거 아니게 뭐 다단계 아니야, 펀드 아니야, 뭐 이렇게 누명 쓰고 이렇게 창피해갖고 숨어서 발발 기고 그렇습니까? 그걸 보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는 헬라인에게다. 유대인, 말씀, 복음을 받은 사람이 유대인이요. 그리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준비된 헬라인은 지식인이요. 유대인에게요, 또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요. 그래 복음 받았던 하나님의 자녀가 시대를 살리기 위해서 선택받았던 주의 종들이, 선교사들이, 그리고 전도사들이 자기가 한 일에 이렇게 당당하지 않아서면 그게 되겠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시스템 코리아 그리고 시더스에 대해서 12.12 사태가 터지고 오늘까지 한 번도 부끄럽게 생각한 적이 없고, 시스템 코리아에서 해왔던 일은 다단계도 아니요, 펀드도 아니요, 유사수준이 아니라는 것. 정말 그 정신과 내용은 절대 농수축산물을 가지고 풀어가는 방법이 성경적인 방법을 몰랐고 선교적 마인드, 선교적 전략, 선교적 메시지가 부족했던 이상은 안수집사. 그에게 선교 마인드, 선교 메시지, 선교적 전략을 성경적으로 찾아서 전달해줘야 될 사명이 목사와 선교사.
전도사, 여기에 있는 현장의 목회자라고 말할 수 있는 장로와 권사, 그리고 진짜 사각지대를 도울 수밖에 없는 사모들, 우리가 해왔던 이것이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었습니까? 이런 걸 통해서 세상이 타락한 천사에 의해서 사기를 당해가지고 아담 하와가 망했다. 그리고 나서 세상은 전부 사기꾼의 영에 사로잡혀서 인생도 도둑맞고 재산도 도둑맞고 사기당하고 사기당하고 있는 인생들을 보게 만들고 사기공화국으로 전락되어 있는 세상을 보게 만들고 그들을 깨우기 위해서 선택받은 유대인, 이스라엘, 그리고 대한민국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사기꾼의 영에 사기를 당하고 사기공화국으로 되어 있는가를 알게 만들고, 쉽게 얘기해서 사기공화국을 생기공화국으로 바꾸고자 하는 데 있어서야 예방주사 맞듯이 먼저 깨우쳐주기 위해서 이런 사건에 들어오게 했고 연루됐더라는 이 뜻이 발견되지 않습니까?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시더스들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시준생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그리고 슈템 코리아는 선교적 기업으로 산업을 일으키는 모델적 산업으로 세워가겠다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받았던 언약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 이어서 최초로 애굽 땅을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며 세계 선교를 했던 그 영광이 시더스 그룹 내에 슈템 코리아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시더 의인들을 통해서 다시 하고자 하는 이 계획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는 것처럼 영혼 클리닉, 정신 클리닉, 몸 클리닉, 삶 클리닉을 할 수 있는 비밀은 의인에게만 주셨던 비밀입니다. 그래서 영혼, 생각이 잡히고 마음이 먹히고 정신이 눌려가지고 흑암, 혼돈, 공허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빛을 비추기 위해 선택받은 의인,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지력으로 창조의 원리와 생명의 원리를 바탕으로다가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참된 지혜와 지식을 그걸 바탕으로 지정의를 반듯하게 세우는 정신 클리닉, 그리고 내 몸을, 육체의 생명은 피 속에 있기 때문에 피가 죄를 사한다. 육체의 생명이 피를, 맑은 피를 생산하고 피를 타고 순환하는 면서 하나하나의 세포를 배양하는, 피를 살리고 세포를 배양하는 몸 클리닉. 이거를 현장으로 하기 위해서 숨쉬기 운동, 밥 먹는 운동, 근육 운동, 기도 운동으로 펼쳐갖고 삶을 다 살려내는 삶 클리닉. 이 비밀을 딱 갖춘 사람에게 질병재앙을 막을 수 있는 건강의 모델로 건강 전도할 수 있는 증거거리를 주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알곡 같은 남성과 옥토 같은 여성이 딱 만나서 아들 둘, 딸 둘은 기본, 아들 셋, 딸 셋, 아들 넷, 딸 넷, 육남매, 팔남매, 십남매 이렇게 될 때 생육 번성 땅에 충만한 응답이 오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개성을 앞서갖고 지멋대로 살아가게 만들어 자기 소견대로 행하게 만들어서 대를 끊고 혼자 살다가 대를 끊는 간접 자살과 같은 짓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거에 대한 선악의 분별력이 없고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을 분별하지 못해서 공사의 구분을 못하는 이러한 저주받은 대를 끊는 인생으로 마감해서 되겠습니까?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던 원래 인간을 회복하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바다의 고기와 땅에 기는 육축과 하늘에 새는 새를 다스리고 정복하는 만물의 영장으로 회복하는 언약을 붙들고 시더스를 살리는 시준생 운동이 시작할 때 그때부터 시더스는 부활합니다. 그리고 파산돼서 죽은 것 같은 시스템 코리아가 부활기업, 선교적 부활기업, 산업을 일으키게 되는 모델적인 산업 선교를 일으키는 부활 선교기업으로 시스템 코리아를 슈템코라고 해서 다시 언약을 붙들고 시작할 때 시더스는 회생하고 시스템 코리아는 부활하게 되는 겁니다. 이 일에 앞장서서 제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걸 찾아서 이루겠다. 그래서 저희 교회 이름이 하원교회입니다. 제가 이 땅에 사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 하늘이 원하는 걸 찾아서 이 땅에 언약으로 세우고 하기 위해서 저는 삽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 공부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질병에서부터 헤어날 길이 없고 안전한 재앙 속에서 벗어날 길이 없어서 길흉화복을 점칠 수밖에 없는 네피림 문화 속에 끌려가는 것이고 사주팔자에 매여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와 같은 것을 완전히 연월일시의 사주에다가 연년 주 일시 오주로 다 풀어버리면 운명도 바꾸고 팔자도 고쳐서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에 딱 서서 생로병사를 푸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하신 영생에 들어가는 소망을 가지고 시더스를 회생하고 슈템코리아를 부활시키는 주역으로 딱 서게 될 겁니다. 오늘 주일날 아침에 그리고 6월달을 마무리하는 이날에 시준생 운동, 시더스를 살리는 회생시키는 시준생 운동과 그 다음에 파산된 슈템 코리아를 다시 살려내는 선교적 기업으로, 부활 기업으로, 산업 선교를 주관하는 모델 기업으로 슈템코라고 하는 이름으로 거듭나게 될 겁니다. 이걸 놓고 이제는 간단하게 질병과 가난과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간단합니다. 뭐냐? 균형 깨진 식생활을 통해서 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병들게 했기 때문에 백미를 먹는 것을 갖다가 현미와 발아현미를 다 딱 바꿔 먹고 밥 먹는 시간이 집중적으로다가 네 가지 운동을 펼치는 정말 숨쉬기 운동, 밥 먹는 운동, 그리고 근육 운동, 기도 운동을 겸해서 밥을 먹는 시간이 피 속에 생기를 불어넣고 세포를 배양하는 시간을 바꾼다면 질병부터 떠나가 버리고 가난의 저주는 끝나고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놀라운 하늘의 축복을 받아서 질병재앙 시대에 참건강 전도운동으로 아름답게 꽃을 피울 것이고, 그리고 실제 만물을 다스려 정복하는 성공자의 삶이 응답으로 올 것이고, 이걸 통해서 하늘이 돕고 보좌에 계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보좌에서 메시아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께서 함께 역사하심으로 그 따르는 표적을 가지고 세상을 치유하는 마가복음 16장 15절로 20절의 메시지를 내 이름으로 만민을 치유해주는 그런 정말 행복한 전도자의 삶이 펼쳐지게 될 겁니다. 6월달을 마무리하는 저 주일 아침에 정말 시더스 준조합원 여러분들에게 에스겔 골짜기에 바람 불었던 생기는 들어갈지어다. 정말 시준생 운동이 일어나는 언약을 붙들게 하시고 정말로 세상을 갖다 살려내는 부활기업 선교산업을 일으킬 수 있는 슈템코의 기업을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준생 운동이 무엇인가를 기도하시고 그리고 부활기업 선교기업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슈템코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는가를 지켜보는 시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